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지금 말한 단 한 문장으로 이뤄지기 시작합니다. 세계 최고의 심리치료사이자 영국 최고의 의사에도 거론된 마리사 피어. 그는 무려 삼십오 년이 넘는 오랜 시간 동안 왕족과 유명 기업가 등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한순간에 바꾸고 있는 그런 멘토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녀가 수십만 명의 인생 속 변화를 이끈 방법은 아주 간단한 한 문장으로부터 시작됐죠. 이번 영상에서는 그 문장과 누구나 원하는 자신이 될 수 있는 보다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나눠보려 합니다. 생각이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이자 수많은 멘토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생각은 어떻게 바꿀 수가 없어. 이 말이 정말 사실일까요? 성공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우리의 생각과 사고방식. 마리사는 이 부분을 누구나 아주 쉽게 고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예를 들죠. 내가 충분하지 않다, 가치가 없거나 자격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생각 자체를 가지고 태어나지 않아요. 예를 들자면 갓난아이가 거울을 보고 이렇게 생각할까요? 나는 머리카락도 없고 키도 작네. 이렇게 생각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즉 사고방식은 살아가며 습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심어진 생각이란 의미는 다른 생각을 심으면 기존의 생각을 없앨 수도 있다는 뜻이죠. 우리가 살아오며 쌓아온 믿음은 우리에게 반복적으로 주입되며 학습된 결과입니다. 그리고 마리사는 이 믿음을 바꾸는 방법으로 우리가 의심 없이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 것들에 질문을 시작하라며 이렇게 조언하죠. 여러분이 가진 믿음은 질문을 시작할 때 사라집니다. 질문은 의심을 동반하고 그렇게 새로운 정답이 나타나죠. 어릴 적 우리는 산타클로스가 존재한다고 믿잖아요. 하지만 산타의 존재가 허구라는 것은 우리가 이런 질문을 할 때 드러납니다. 루돌프는 큰 사슴인데 어떻게 저 작은 굴뚝으로 내려올까? 세상에 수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어떻게 산타는 단 하루 만에 모두에게 선물을 줄까? 즉 자신을 막고 있는 믿음에 대해서 의식적으로 질문을 하고 의심을 가질 때 너무나도 쉽게 자신에게 씌운 한계는 무너집니다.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거짓 믿음들이 존재합니다. 공부를 잘해야 성공한다. 좋은 대학을 가야 성공할 수 있다. 어른이 되어 세상에 나오고 나서야 우리는 그 믿음이 거짓이라는 걸 깨달았죠. 하지만 정작 자신에게 씌워진 수많은 거짓은 아직까지도 들춰볼 생각조차 못하고 살아갑니다. 나는 충분하지 않아. 내가 그럴 자격이 있을까? 내가 될까? 마리사는 이런 부정적인 혼잣말이 우리를 갉아먹는 가장 큰 장애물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해답으로 단 한 문장을 제시했죠. I'm enough. 나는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어. 그리고 이 문장이 수십만 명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생각은 감정을 동반하고 감정은 행동을 이끕니다. 충분하다는 혼잣말과 생각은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게 하고 그렇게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우리는 긍정적인 행동을 하게 되죠. 그러니 이 말을 수없이 되뇌이세요. 정말 미친 사람처럼 이 말을 반복할 때 우리의 무의식 속에 그 문장이 자리 잡고 자신감과 자존감은 높아지게 되죠. 그리고 마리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The strongest force in every human being is that we must act in a way that matches up with how we have chosen to define ourselves. 우리의 가장 큰 힘은 자신이 정의하는 자신과 일치하는 행동이 만날 때 이루어집니다. 변화는 오래 걸릴 필요가 없어요. 그저 단 한순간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자신에게 하는 긍정의 혼잣말이 끊임없이 반복되어 무의식에 각인이 된 후 우리가 그에 상응하는 행동을 할 때 누구에게나 말도 안 되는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내면에서 우리 자신에게 속삭이는 나에 대한 스토리는 문제의 시작점이 될 수도 혹은 성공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리사는 사소한 말 한마디도 조심하라고 조언합니다. 중요한 약속을 앞두고 여유 있게 나왔는데 심각한 교통체증 때문에 약속에 늦게 된다면 이렇게 말하곤 하죠. 진짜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 혹은 운동을 하다 턱 끝까지 숨이 차오를 땐 진짜 죽겠다 혹은 죽을 뻔했네 이런 표현을 쓰곤 하죠. 하지만 무의식은 필터가 없기에 이런 표현을 비꼬거나 우스갯소리로 받아들일 줄 몰라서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부정적 언어는 부정적 감동을 동반해요. 우리의 몸은 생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움직이고 그렇게 부정적 행동과 태도가 불러오는 결과는 부정적일 게 뻔하죠. 이렇게 생각 없이 내뱉는 혼잣말들은 사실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듣는 청각 신경세포의 구십 퍼센트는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닌 내부에서 생깁니다. 즉, 우리는 듣고 싶은 것만 듣고 준비된 것만 듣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많이 듣게 되는 것은 외부가 아닌 우리 내면의 생각이죠. 그리고 마리사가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꾼 나는 충분히 그럴 가치가 있어 라는 혼잣말은 부정적인 혼잣말과 정반대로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를 동반하고 그런 감정을 느낀 우린 긍정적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리사는 혹시나 마주하게 될 거절 앞에서 두려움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말했죠. Nobody can reject you unless you agree to it. 당신이 동의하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당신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거절은 당신을 죽이지 않아요. 오히려 거절은 축복입니다. 당신을 고용하지 않는 회사 혹은 해고한 회사 덕분에 당신은 더 나은 사람들과 일하게 되고 당신을 거절한 연인 덕분에 새로운 소중한 인연과의 만남이 시작될 수 있어요. 이처럼 매일을 새롭게 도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상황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덕분에라는 세 글자의 말을 통해 누군가는 부정적으로 받아들일 상황이 기회로 보이고 너무도 감사한 성공의 발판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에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을 하라고 마리사는 조언합니다. 좋고 나쁜 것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우리가 의미를 부여했을 때 좋은 상황과 나쁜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상황과 당연스럽게 믿고 있던 사실들이 부정적이거나 여러분의 한계를 막는다면 그 믿음을 문장이 아닌 질문으로 바꾸세요.
내가 이걸 믿고 있는데 정말 이게 사실일까? 남들은 실패했다는 사실 하나로 나도 실패할 거라는 믿음을 가지는 게 당연한 건가? 이렇게 인식과 인지를 시작하고 상황을 좋고 나쁨의 기준이 아닌 있는 그대로 혹은 긍정적으로 보는 거죠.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려거든 힘을 실어주는 거짓말을 해라 라는 말처럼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자신만의 스토리를 원하는 대로 바꿔가세요. 마인드가 배우는 경로는 반복이니까 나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 이 말을 끊임없이 말하고 쓰고 생각하면서 여러분 내면의 새로운 스토리를 써나가면 됩니다. 이번 영상 마리사의 메시지를 정리하자면 우리의 내면에 나도 모르게 심어진 믿음들에 대해 문장이 아닌 질문으로 접근하며 인식하고 질문을 의심으로 바꾸며 새로운 믿음을 심어가는 것, 그리고 내면의 이야기를 원하는 이야기로 바꾸며 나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는 아주 간단한 문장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만들고 그에 맞는 행동을 이어가는 것. 이 두 가지가 일치할 때 우리는 변화를 시작하고 원하는 것을 가지게 될 겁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도 갚는다라는 이 말은 사실 남에게 하는 말뿐 아닌 자신에게 하는 말도 포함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많은 분들이 나에게 하는 작은 한마디와 혼잣말을 바꾸며 원하는 대로 매 순간을 바꿔나가는 그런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상상은 시간 낭비에서 성취의 씨앗이 될 겁니다. 꿈을 현실로 만드는 심상화, 상상은 정말 쉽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 진동의 법칙. 많은 사람들에게 이 두 가지 법칙을 알리고 보다 쉽게 그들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방법을 무려 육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전한 밥프록터. 그리고 그는 말과 글로만 끌어당김의 법칙을 판 사람이 아닌 빚쟁이에서 수백억대 사업가가 되며 그 법칙이 맞다는 것을 직접 경험하며 느낀 멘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는 말하죠. 성공한 사람들과 아직 그렇지 못한 사람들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가 자신의 저서에 눌러 쓴 누구나 쉽게 그 차이를 극복할 수 있는 정말 제대로 된 끌어당김에 대한 방법과 원리에 대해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밥프록터는 먼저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생각은 실체가 된다. 성공학의 대가 나폴레온 힐이 한 말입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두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있죠. 자신의 생각과 상상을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에 쓰는 사람, 그리고 상상을 특별한 성취의 씨앗으로 만드는 사람. 이 두 사람의 차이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은 이 질문에 어떤 대답을 하셨나요? 실제로 생각과 상상은 누군가에겐 꿈의 밑그림이 되어 생생한 색깔을 채워가고 현실이 되는 반면 누군가에게 생각은 그저 시간 낭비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 그 이유는 뭘까요? 밥프록터는 하버드 의대의 정신의학과 교수인 필레이 박사의 말을 인용합니다. 상상으로 꿈을 이룬 사람들과 그저 시간을 낭비한 사람들의 차이는 생각을 하자마자 실천을 했다는 점입니다. 너무 뻔한 대답인 것처럼 들리겠지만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은 상상을 더 쉽고 빠른 행동을 위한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밥프록터는 필레이 박사의 한 연구 결과를 토대로 중요한 힌트를 말하죠.
실제로 생물학적 관점에서 행동이 일어나려면 행동 두뇌가 활성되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아이디어나 생각을 실행하려면 일단 거기에 몰입해서 우선순위를 올려야 하죠. 그 방법으로는 미래의 장점과 현재의 단점을 비교하며 미래와 현재를 저울질하는 접근법을 가지면 됩니다. 가장 첫 번째 스텝으로는 지금 여러분이 처한 힘든 현재 상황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걸 깨달아야 해요. 그래야지 똑같은 상황에 갇혀있기보다 변화하는 쪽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즉, 현재 상황이 좋지 않고 미래가 훨씬 바람직하다는 메시지를 뇌에 의식적으로 전달하면 뇌가 움직여서 변화를 일으키게 할 수 있어요. 실제로 필레이 박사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렇게 현재와 미래를 비교하는 접근법을 가지면 좌측 전두엽이 활성화되며 변화하려는 의지가 생기고 다시 예전 상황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방지하죠. 이렇게 다음 패를 저울질하는 습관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자 그들이 행동을 하도록 뇌를 설득하는 방법입니다. 반면 미래와 현재를 저울질하지 않는 사람들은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고 시간을 낭비하는 것에만 써버리게 되는 거죠. 물론 이 방법을 하더라도 우리가 생각을 실체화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장애물들이 끼어들어 행동을 더 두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밥프록터는 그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필레이 박사의 두 번째 방법을 설명합니다. 끝을 생각하며 시작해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욕망이 생기는 순간 이미 그것을 달성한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억만장자가 되려는 사람은 막대한 돈이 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억만장자처럼 생각하죠. 실현하기 전에 내가 되고 싶은 그 사람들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일해야 합니다. 그것이 꿈을 이루는 유일한 방법이죠. 밥프록터는 이게 성공하는 사람들이 상상을 사용하는 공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끝으로부터 생각하는 습관은 자신감을 가지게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자신감을 잃고 머지않아 생각의 실체화를 포기하게 되니까요. 그리고 이 자신감을 유지할 수 있는 심상화 방법으로 완벽한 이미지 훈련법을 제시합니다. 가장 중요한 심상화는 장애물을 극복하거나 가장 두려운 행위를 완벽하게 해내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는 겁니다. 자신감을 키워주는 것은 완주 후 우승 트로피를 드는 모습이 아니라 숨이 턱끝까지 차오를 때 눈앞에 경쟁자를 이겨내는, 즉 상황을 뒤집는 장면입니다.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고 원하는 것을 이미 이룬 끝으로부터 시작해도 우리는 장애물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혹은 우리가 행동을 옮기지 못하는 이유가 눈앞에 나타날 그 장애물 때문이기도 하겠죠. 그런 방법을 미리 이겨내는 이미지 트레이닝을 할 때 우리는 더 큰 자신감을 얻게 되고, 또한 행동으로 옮기고 나서 실제로 장애물이 눈앞에 나타났을 때 그 장애물을 이미 이겨낸 것으로 인식 후 더 수월하게 원하는 것을 이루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런 장애물을 이겨내는 상상을 하면서도 불안감이 든다면 장애물을 넘는 자신을 일 인칭이 아닌 삼 인칭의 관점으로 보는 법을 상상하라고 조언합니다. 장애물을 이겨내고 나아가고 있는 자신을 멀리서 지켜보는 상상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점점 불안감이 사라질 때쯤 다시 일 인칭의 관점에서의 상상으로 옮겨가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조언을 하죠. 자신의 목표를 진정으로 믿지 않는다면 몇 인칭이든 무슨 상상을 하든 아무 소용 없어요. 내 마음속 생각의 이미지를 믿기 시작했을 때 뇌는 거기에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즉, 뇌는 가능하다는 믿음이 없으면 시간을 낭비해가며 시도하지 않아요. 이처럼 가장 중요한 것은 내면의 믿음을 통해 시작해 구체적인 방법으로 상상을 하는 것이 상상을 시간을 때우는 방법이 아닌 성취의 씨앗으로 삼는 사람들의 비결이었습니다. 우리가 여태 배워온 그런 일반적인 접근법들은 문제를 끝으로부터 생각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식으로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답을 찾아가게 만들죠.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이루려 할 때도 이 방법을 고집할 필요는 없어요. 아인슈타인의 말처럼 모든 문제의 해결법은 문제가 발생한 레벨이 아닌 그 다음 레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즉, 이미 이룬 자신으로부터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원하는 것을 이루는 가장 현명하고 알맞는 접근 방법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보자면 여러분이 정말 간절히 원하는 목표, 정말 오랜 시간을 공들인 그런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많은 사람들은 이미 그 목표를 이룬 사람 혹은 멘토를 찾는 것, 아니면 그들의 메시지가 담긴 그들의 책을 읽는 방법이 목표를 이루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자신이 이미 그 목표를 이룬 끝으로부터 생각하는 그들의 관점을 가지기 위해서가 아닐까요? 그렇기에 이번 영상 속 밥프록터의 조언은 이미 이룬 자신을 상상하고 한 차원 높은 관점을 가지는 것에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생각을 하자마자 행동을 하는 것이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사람들의 습관이기에 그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자신이 목표를 이룬 끝으로부터 생각하게 하고 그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서 목표를 이뤘을 때의 행복이 아닌 장애물을 이겨낼 때의 희열을 느끼는 것. 이처럼 성공이 하루아침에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장애물 뒤에 찾아오는 선물이라는 것까지 계산한 밥프록터의 접근 방식과 방법들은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었고 그의 메시지는 그가 세상을 떠난 지금까지 어느 때보다 생생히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의 메시지를 담은 이번 영상 속 밥프록터가 꿈을 현실로 만든 방법들이 정말 간절한 꿈을 향해 나아가는 많은 분들께 두려움을 없애고 상상을 단지 시간 낭비가 아닌 행동의 시작점이 되는 그런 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못 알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은 진짜 끌어당김의 법칙이 뭔지, 그 비밀을 찾게 되실 겁니다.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코미디언 짐 캐리. 이미 많은 분들이 짐 캐리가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용했고 실제로 그 비밀로 성공했다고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으로 부와 성공을 끌어당겼는지는 소개된 적이 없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은 많은 책 혹은 멘토들이 말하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가 아닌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으로 원하는 것을 끌어당겨야 성공하는지 그 비밀을 찾게 되실 겁니다. 짐 캐리는 사랑스러운 부모님에게서 태어나 사남매 중 막내로 자랐습니다. 어머니는 정말 사랑스러운 분이셨고 그의 아버지는 누구보다 재미있고 재치가 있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재주가 있었다고 해요. 심지어 짐 캐리 아버지는 코미디뿐 아닌 음악에도 재능이 있으셨지만 가족들을 위해서 자신의 꿈을 내려놓고 안전하다는 회계사라는 직업을 가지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짐 캐리가 십 대에 접어들며 세상은 착하신 부모님으로부터 소중한 것을 하나씩 빼앗아가기 시작합니다. 열두 살이 되던 해 아버지는 남들이 안전하다고 하던 그런 직장에서 해고를 당하게 되거든요. 그렇게 짐 캐리의 가정은 무너져가기 시작했죠. 어머니에겐 심한 우울증이 찾아왔고요. 짐 캐리는 그 당시 상황을 이렇게 말합니다. 한순간 삶의 의지를 잃으신 부모님은 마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죽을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그 망할 사이클을 깨부숴야 하는 것은 제 자신뿐이라는 것을 깨달았죠. 그렇게 점점 그의 가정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살던 집에서도 쫓겨났고 아버지는 저녁에 청소부나 경비원을 하셨죠. 심지어 학생이던 형과 누나들도 학교가 끝나고 청소부로 일을 하며 생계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짐 캐리는 우울증에 빠져 반쯤 미쳐버리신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 예전에 웃음을 퍼뜨리고 다녔던 아버지를 따라했습니다. 웃음을 통해서 어머니의 삶이라는 것이 살아있는 지금 이 인생이라는 것이 더 의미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기에 웃긴 표정을 짓고 때론 몸을 던지며 어머니에게 웃음을 주려고 노력했죠. 그리고 자신이 기적이라는 것을 부모님이 느낄 수 있길 바랬다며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저를 태어나게 해주신 부모님께 저라는 존재를 만들어주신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삶을 살고 계시다는 것을 꼭 느끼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어머니는 매일 죽음이 눈앞에 왔다고 말하곤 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정말 앞이 보이지 않는 우리 집안에 저 자신이 기적이라는 것을 일깨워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세상에 나라는 존재가 기적이라는 것을 알리는 게 제 부모님의 삶을 다시 빛나게 할 수 있는 일인 줄 믿었습니다. 그래서 짐 캐리는 삶에서 신중함을 절대 놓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죠. 짐 캐리가 열다섯 살 때 그의 부모님은 생활비를 조금이라도 더 벌기 위해 짐을 토론토의 코미디 클럽 무대에서 스탠드업 코미디를 시켰지만 어렸던 그에게 돌아온 것은 관중들의 야유뿐이었습니다. 심지어 친구들과 어울리지도 못했던 그에게 친구라고는 항상 자신의 얼굴을 비춰주는 거울뿐이었다고 해요. 그렇게 항상 거울을 보고 우스꽝스러운 얼굴을 만들며 어머니를 기쁘게 해줄 방법을 연구했고 코미디언이 되어보고자 팔십 개의 다른 표정을 짓고서 사진을 찍은 후 기획사와 클럽 등에 보내보기도 했지만 답장조차 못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열여섯 살 아버지는 철강 공장에 직업을 다시 가지게 되었고 어렸던 짐도 그 공장에서 일을 했죠. 제가 코미디언이 되지 않았다면 저는 아직 그 공장에서 일을 하고 있을 겁니다. 한 인터뷰에서 짐 캐리가 한 말입니다. 하지만 그의 아버지는 아들의 꿈을 펼쳐주고자 쉬는 날이면 가능한 모든 코미디 클럽의 무대에 데려다줬고 조금씩 그는 다시 빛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무대는 열다섯 살 자신이 야유를 받았었던 바로 그 코미디 클럽에서 시작됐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세상과 반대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아버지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안전하다는 직장에서도 해고를 당하셨었으니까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말한 이유 때문에 자신이 싫어하는 일을 해도 실패는 찾아오고 사람들은 쉽게 넘어지는데 그럴 바에 저는 제가 사랑하는 일을 하고 싶었죠. 넘어져도 좋아하는 일을 하다가 넘어지는 게 낫잖아요. 그렇게 그는 엘에이로 행선지를 바꾸고 더 큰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주변 모든 코미디 클럽과 소속사에 연락을 했죠. 하지만 답변은 단 한 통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돈을 받지 않고 퍼포먼스를 하던 그에게 의자를 던지는 관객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 지속될 때마다 짐 캐리는 터져나오는 눈물을 훔치며 엘에이의 할리우드 사인이 보이는 언덕에 올라 유명한 감독들과 소속사, 배우들이 자신을 찾고 마치 원하는 자신이 되어버린 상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상상이 실제처럼 느껴질 때 다시 내려와서 도전을 계속했죠. 그렇게 한 추수감사절엔 펜을 잡고 백지 수표를 꺼내서 자신에게 백억짜리 수표를 썼습니다. 그가 적은 날짜 기한은 삼 년이었죠. 그리고 그 수표를 항상 지갑에 넣고 다녔습니다. 그 길로 다시 자신 내면의 중요성에 집중한 짐 캐리는 그동안 해왔던 남을 모방해서 웃기는 방식을 멈추고 자신의 방식대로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엘에이에서도 점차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고 정확히 삼 년 후엔 덤앤더머라는 영화의 개런티로 자신이 썼던 백억짜리 수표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의 스토리는 전설이 되죠. 간절히 원하던 모든 꿈을 이룬 지금의 짐 캐리가 된 겁니다. 그는 이렇게 조언합니다. 일단 욕망을 가지세요. 욕망을 가지면 처음에는 당신 주변 모든 것들이 고통스럽게 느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변화는 서서히 시작되죠. 제가 가졌던 것은 딱 한 가지, 제 자신에 대한 믿음밖에 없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저는 성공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세상과 반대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렇게 항상 신중함을 유지했어요. 세상이 시끄러울 때도 저는 조용히 제 자신을 믿었죠. 그랬더니 머지않아 시끄럽던 세상은 조용해졌고 저는 샹들리에에 올라타 제 인생을 마음껏 즐길 수 있었죠.
이처럼 짐 캐리는 정확히 세상과 반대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아버지의 인생에서 배운 경험이 컸죠. 그는 오히려 자신보다 아버지가 코미디에 더 큰 재능을 가지셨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성공의 여부를 만든 것은 아주 작고도 엄청난 차이인 믿음에 있었다고 했죠. 아버지는 자신이 코미디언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이 없었기에 안전한 직장을 찾았고, 반면 짐 캐리는 아버지보다 부족했지만 자신을 믿었기에 코미디언이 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All spirituality is about relieving suffering. 모든 영혼의 목적은 고통을 덜어주는 것이다. 짐 캐리가 영감을 받은 부처의 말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어머니에게 쌓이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시작했던 코미디는 짐 캐리가 간절히 이루길 원했던 가난의 순환고리를 끊었고 원하던 인생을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진정한 자신으로 살아갈 때 시작될 거라며 이렇게 말하죠. 진정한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그 방향으로 밀고 나가야 해요. 제가 트루먼 쇼를 할 때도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거든요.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모두가 말하는 보장된 성공의 길 혹은 안전한 길을 다르게 생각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 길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그 길로 가면 안전할 거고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제 자신은 그 길로 들어서면 안 된다는 걸 잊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리고 내면에 제가 하는 말을 들으려고 했죠. 남들이 모두 가라고 하는 저 길로 갈 바에는 차라리 내가 원하는 길로 가다가 지는 게 나아. 사람들이 그쪽에는 길이 없다고 하더라도 나는 나만의 계획을 가지고 반드시 그 없다는 길을 따라 나만의 길을 만들며 차라리 더 넓은 세상을 보며 살아가는 나의 모습이 더 나아. 이렇게 혼잣말을 하며 저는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남들이 없다는 그 방향을 따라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한 짐 캐리는 원하던 모든 걸 이뤘고, 이룬 후에 느낀 것은 진정한 삶은 다다른 목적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없다고 했던 그 길을 따라서 나만의 길을 만들어 나의 세상을 확장시키는 것, 바로 이것에 행복과 성공의 비밀이 들어있었다는 걸 깨달았죠. 물론 그의 인생이 완벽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공 후에도 정말 어려운 순간들이 많았고 구설수에 오른 적도 셀 수 없이 많았죠. 하지만 그에게서 배울 점은 너무도 뚜렷합니다. 피해의식에 젖어 꼼짝 못하고 인생을 저버릴 수도 있었지만 그는 오히려 그 부분을 자신의 강점으로 만들었고, 처음엔 어머니 얼굴에 웃음을 선물하는 일을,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물했습니다. 그렇게 성공을 열망했고 감정을 다스리며 원하던 부와 명예 그리고 행복을 끌어당겼습니다. 가만히 앉아서 원한 게 아니라 자신의 감정이 부정적으로 변하고 믿음이 희미해져 갈 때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이 그와 함께했던 모든 시간은 그 누구보다 열악한 환경에서도 행동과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 그의 스토리를 준비하며 제 머릿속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끌어당김의 법칙 없이 행동으로 성공한 사람은 많지만 행동 없이 끌어당김의 법칙만으로 성공한 사람은 없구나. 저번 영상에서 그랜트 카돈과 게리비의 말처럼 대가를 치르지 않는다면 끌어당김의 법칙과 성공 둘 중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끌어당김의 법칙을 행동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초능력이 아니라 행동을 이어갈 수 있도록 믿음을 키워주는 하나의 도구로 생각하세요. 행동 없는 상상은 망상일 뿐이고 상상이 행동을 만날 때 현실이 되니까요. 이번 영상 속 짐 캐리의 메시지를 통해 여러분이 끌어당김의 법칙 속 비밀을 접하고 상상보다는 행동으로 순간순간을 채우며 원하는 성공을 꼭 이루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터닝포인트였습니다.